청송군은 이천이십오 년을 민선 팔 기 하나되는 청송, 그 이상의 도약을 완성하는 원년으로 삼고 군정운영 방향을 살고 싶은 일등 청송으로 발표하였습니다. 윤경희 청송군수는 이천이십사 년에는 군민과 행정이 함께 노력한 결과 다양한 결실을 맺으며 군민 삶의 변화를 가져왔다며 이 성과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욱 부지런히 움직여 살고 싶은 일등 청송을 반드시 완성하겠다며 이천이십오 년 분야별 오 대 전략과제를 설명하였습니다. 첫 번째 과제로 부자되는 청송농업을 만드는 지속가능한 영농환경을 조성한다. 청송군은 갈수록 심화되는 이상기온과 영농인력 부족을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사과 농업 혁신을 주도합니다. 꼭지 무절단 사과 유통과 무적엽 사과 생산으로 무적엽 사과 생산으로 불필요한 재배 과정을 없애 영농인력을 절감하고 반사필름을 깔지 않고 고품질 사과를 재배할 수 있는 평면과원 조성사업을 과수농가에 전파해 농업비용과 영농폐기물 감소의 이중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통비용을 줄이기 위해 산지 공판장에서 온라인 경매 시스템을 도입합니다. 온라인 경매 시스템으로 더 많은 중도매인의 사과 경매에 참여해 공판장 처리 물량을 늘려 소비자와 생산자가 모두 만족하는 유통구조를 구축할 방침입니다. 아울러 고품질 식량작물 생산자원, 과수 생산지원, 농특산물 거래 활성화 등 농가지원 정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농업 생산력을 높이고 농가들이 일할 맛 나는 농업 환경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둘째, 행복한 노년 보장과 양육 부담을 덜어주는 믿음직한 청송 복지를 구현합니다. 청송군은 육십 세 이상의 인구가 전체 인구의 사십 퍼센트가 넘는 초고령화 사회로 어르신들이 건강해야 행복한 사회 구조가 구축됩니다. 행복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시범 경로당을 선정해 하루 세 번, 주 오 일 이웃과 함께 식사하는 경로당 어르신 행복밥상, 주 오 일 중식지원 경로당을 시행으로 어르신의 영양 불균형을 바로잡았습니다. 또한 보건의료원의 의료장비 개선으로 종합병원 수준의 의료서비스를 제공하고 육십오 세 이상 국민 대상포진 예방접종 지원, 방문 건강관리, 만성질환 예방사업 추진으로 어르신들이 안심하고 살 수 있는 지역을 만듭니다. 또한 다함께 돌봄센터 운영, 청소년 수련관 야외, 문화, 체육시설 확충 사업으로 방과 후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해 양육 부담을 덜어준 아이 키우기 좋은 청송을 만듭니다. 셋째, 선순환 지역경제를 구축합니다. 군민의 생활반경 확대와 부담 없는 청송 관광을 보장하는 청송농어촌 무료버스 운행을 추진해 더 많이, 더 자주 청송군을 둘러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청송사랑 화폐 칠백억 원 발행 유통으로 지역 내 소비를 촉진합니다. 또한 청송읍 청년빌리지, 진보면 공공임대주택을 건립해 지역의 청년이 거주하면서 자연스럽게 소비활동을 해 지역의 활기를 돌게 만들고 주황상 상가 거리를 개선하는 우리 동네 명품 먹거리 조성, 청송읍 달기약수탕을 개발하는 지역 특성 살리기 사업으로 청송군 향토 음식을 개발해 청송군을 찾는 사람들의 입맛까지 사로잡을 계획입니다. 넷째, 북적북적 문화관광 북적북적 문화관광 정책을 추진합니다. 청송군은 천혜의 자연환경과 문화유산이 풍부한 지역으로 보유자원을 활용해 조성하는 청송형 관광지 조성에 박차를 가합니다. 오백 년의 역사를 가진 청송백자를 활용한 백자의 숲을 조성해 청송백자 도예체험과 전수관을 통합하는 청송백자 관광 일원화를 추진해 관광 콘텐츠를 다양화하고 파천면 일대에 청송군의 자연환경을 만끽할 수 있는 청송산림레포츠 휴양단지를 이십칠 홀 대규모 골프장, 최고급 리조트, 산림체험시설 등 다양한 휴양시설 조성해 방문객에게 휴식의 즐거움을 제공하고 일자리 창출과 소비 활성을 일으킵니다. 다섯째, 살고 싶은 도시 환경을 조성합니다. 농촌은 살기 불편하고 주민이 모이는 거점 공간은 열악할 것이라는 편견은 청송에서 통하지 않았습니다. 청송읍 농촌중심지 활성화 사업, 덕리지구 농촌공간 정비사업, 진보 진안지구 도시재생, 도시재생 뉴딜사업, 청송 금곡지구 도시재생 인정사업, 진보, 안덕, 현서면 전선자중화 사업으로 도시공간을 개선하여 누구나 깨끗한 도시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 삼백사십육억 원의 사업비를 확보한 농촌협약을 통해 진보면 함께 누리복합센터를 조성해 행정과 문화, 체육, 보건 기능을 갖춘 다목적 건물 건립하고 주황산면을 비롯한 다섯 개 면에는 주민이 원하는 생활서비스 기능을 확충하여 국민의 삶의 만족도를 높여나갈 계획입니다. 윤경희 청송군수는 이천이십오 년은 민선 팔 기 사 년차에 진입하는 시기이다. 이전까지는 청송군 도약을 위한 씨앗을 뿌렸다면 올해부터는 청송군의 발전의 결실이 나타나는 중요한 시기이다. 아직 국내 정세는 여전히 어지럽고 혼란스럽지만 더 열심히 일 등 청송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라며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을 시작하는 각오를 전했습니다.
경북도민방송 박지연 기자였습니다.